大家好. 안녕하십니까. Taike Chinese의 타이거입니다. 아, 오늘은 세 번째 시간이고요. 어, 오늘은 어, 재밌는 문장을 하나 좀 골라왔어요. 이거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 전에 또 어제 배웠던 거 복습 한번 해야죠. 자, 어제 배웠던 내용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为了证明你们口中的才华，我们必须得不停地挣钱. 예, 어떻게 좀 연습 좀 많이 해보셨어요? 어, 연습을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. 하루에 한 문장이기 때문에 그렇게 부담이 없, 없어요. 그러니까는 어, 너무 이렇게 힘들어하지 마시고 어, 이 문장이 꼭 입에 익어서 자동으로 툭툭 옆에서 툭 치면 바로 나올 수 있도록 연습을 많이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만 더 따라해 볼게요. 为了证明你们口中的才华，我们必须得不停地挣钱。为了证明你们口中的才华，我们必须得不停地挣钱。 자, 이게 어제 배웠던 내용이고요. 자, 오늘 문장 한번 볼까요? 자, 오늘은 어, 뭐 일단 제가 먼저 하는 것보다 들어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어, 오늘 문장 한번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.
咱们俩好这么长时间了，你还怀疑我？咱们俩好这么长时间了，你还怀疑我？咱们俩好这么长时间了，你还怀疑我？
어떠십니까? 그 배우가 굉장히 어, 미간을 찌푸리면서 굉장히 그 상대 여배우한테 아, 뭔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뭔가 좀 억울하다는 그런 표정이에요. 자, 뭐라 그랬냐면 咱们俩好这么长时间了，你还怀疑我 그랬어요. 예. 그 한국어로 그냥 바로 어, 해석을 해드리면은 뭐 다 아시겠지만, 야, 우리 이렇게 오랫동안 같이 지냈는데 너 아직도 나를 의심하니? 뭐 그런 뜻이죠. 그래서 어, 상대하고 얘기를 하다가 뭔가 자기가 억울한 게 있을 때 표현하는 그런 표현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주요하게 보셔야 될 단어는 这么长时间了. 그 긴 시간이라고 하면 그냥 长时间이라는 게 있어요. 긴 시간. 근데 这么长时间 하면 뭔가 좀 강조되고 이렇게 긴 시간이라는 말을 표현할 때 쓰는 거고요. 뒷문장에서는 还怀疑我 그러죠. 예, 아직도 의심하냐? 너 나를 아직도 못 믿어? 예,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한 번 더 들어보시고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咱们俩好这么长时间了，你还怀疑我？咱们俩好这么长时间了，你还怀疑我？
자, 어떠십니까? 속도도 괜찮고, 예, 발음도 깨끗하게 잘 들리죠? 자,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. 咱们俩好这么长时间了，你还怀疑我? 좀 빨리요. 咱们俩好这么长时间了，你还怀疑我? 약간 좀, 어, 배우가 하는 걸로 하면은, 우와, 우리 이렇게 오래됐는데 너 아직도 날 못 믿어? 이렇게 표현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, 어, 연기를 하듯이 咱们俩好这么长时间了，你还怀疑我? 예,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영상과 함께 속도를 맞춰서 한번 같이 해볼게요.
点儿，咱们俩好这么长时间了，你还怀疑我？点儿，咱们俩好这么长时间了，你还怀疑我？
자, 好这么长时间了，你还怀疑我？
咱们俩好这么长时间了，你还怀疑我？
아, 속도가 좀 비슷한가요? 다시 한번.
咱们俩好这么长时间了，你还怀疑我？
咱们俩好这么长时间了，你还怀疑我？예, 이런 식으로 <laughs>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직접 화면을 보면서 따라 하려니까 잘 안 되네요. 자, 다시 한번. 咱们俩好这么长时间了，你还怀疑我？咱们俩好这么长时间了，你还怀疑我？ 예, 끊어 읽는 부분하고 붙여서 읽는 부분, 붙여서 말하는 부분을 같이 좀 익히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주요 단어는 말씀드렸듯이 这么长时间, 그 다음에 怀疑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응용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, 어, 这么 뒤에 단어를 좀 바꿔서 얘기를 해보면, 어, 우리 이렇게 많이 먹었는데 너 아직도 배고파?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. 咱们俩吃的这么多，你还饿? 어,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. 咱们俩吃的这么多，你还饿? 네, 이런 식으로 하면은 우리 이렇게 많이 먹었는데 아직도 배고파 너? 네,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할 수 있는 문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어떠십니까? 어, 이제 세 번째 시간인데 좀 따라해 보실만 한지 모르겠어요. 어, 혹시 영상을 보시다가 아, 뭔가 개선이 필요하거나 뭔가 좀 더 추가 설명이 필요하다고 느껴지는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, 예, 제가 이제, 이제 초보 유튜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서 뭔가 채널이 발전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조금 더 쉽게 배우고 익힐 수 있는 방법으로 어, 연구를 하고 고민을 좀 해서 점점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문장 한 번 더 들어볼게요. 咱们俩好这么长时间了，你还怀疑我？咱们俩好这么啊，咱们俩好长啊，저도 꼬이네요. 咱们俩好这么长时间了，你还怀疑我？咱们俩好这么长时间了，你还怀疑我？ 네, 이런 식으로 속도를 맞춰가지고 계속 반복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또 내일 또 새로운 문장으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大家再见，明天见。